아직 국내에서는 좀 생소할 수가 있는데요. 피부와 모발 관리에 오래전부터 사용되고 있다고 해요. 미국 현지에서는 자연의 보톡스라는 별명이 붙었을 정도로 이미 유명한 제품이에요. 이런 다양한 후기들 찾아보면 정말 많아요. 병원에서 보톡스를 맞을 필요 없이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아이템. 오늘 미국에서 난리가 난 놀라운 효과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름다움의 진심인 남자 성형천재 윤태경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사실 지금 또 연말이고 곧 크리스마스고 귀여운 루돌프를 해주셨는데
네. 네. 네, 어떻게 또 이런 걸 준비해 오셨네요. <laughs>
이제 크리스마스고 약속 정말 많아지는 시기인데 집에서 진짜 보톡스 이렇게 막 시술한 것 같은 효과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피디님과 함께 크리스마스 선물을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뭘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는데요. 본인이 뭔가 좋아지는 홈 케어 같은 게 선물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오늘 주제를 이 집에서 보톡스를 쓰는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 물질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해요. 안 그래도 제가 해외 저널이나 해외 유튜브 이런 것도 쭉 공부해보면서 피부 관련 연구도 좀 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집에서 보톡스를 쓴 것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구독자분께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게 한국에는 아직 별로 안 알려져 있는데 미국에서는 이미 조회수 몇백만이 터졌을 정도고, 또 사실 해외 연구들도 활발하게 이루어질 정도로 피부 개선이나 모공 이런 데 효과가 좀 많은 그런 물질이 있는데요. 그러면 오늘은 병원에서 보톡스를 맞을 필요 없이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아이템, 오늘 미국에서 난리가 난 피마자유, 영어로는 castor oil, 이거에 대한 놀라운 효과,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피디님, 혹시 castor oil, 뭐 피마자유 이런 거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사실 뭐 티트리나 호호바 오일 이런 건 들어봤는데 피마자유는 사실 정말 처음 들어봅니다.
아직 국내에서는 좀 생소할 수가 있는데요. 피마자유는 피마자 콩에서 추출한 식물성 오일이고요. 피부와 모발 관리에 오래전부터 사용되고 있다고 해요. 특히 이 주성분인 리시놀레산에는 이 강력한 항산화 그리고 항균, 상처 치유 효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서 미국 현지에서는 자연의 보톡스라는 별명이 붙었을 정도로 이미 유명한 제품이에요. 이 오일은 한마디로 말하자면 피부 탄력 개선부터 뭐 여드름 완화, 보습 이런 다양한 효능을 가진 천연 아이템이에요.
이런 피마자유가 있다는 걸 사실 처음 들었는데 이게 좋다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좋은 건가요?
그러면 하나씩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이게 노화 방지에 아주 탁월해요. 이 피마자유의 핵심 성분인 리시놀레산은 이 피부 깊숙이 침투를 해서 손상된 피부 조직을 회복을 시키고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키는데요. 피부 보습력을 강화를 하고 세포를 재생을 시켜서 잔주름을 완화시키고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줘요. 특히 눈가주름이나 팔자주름처럼 움직임이 많은 부위에 아주 효과적이에요. 두 번째로는 이 피부 보습에 효과가 좋아요.
피마자유는 고분자 오일로 이루어져 있어서 피부 표면에 수분 보호막을 형성을 해서 수분 증발을 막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같이 이 건조하고 각질이 일어나기 쉬운 겨울철에 사용하면 피부결이 한결 매끈해지고 탄력이 더해져요. 세 번째로 이 기미와 색소 침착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는 연구나 실제 후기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피마자유의 리시놀레산 성분은 멜라닌 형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꾸준히 사용을 하면은 이 기미나 잡티, 다크서클 이런 것들을 없애주고 피부톤을 고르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색소 침착이 있으신 분들에게 좋은 제품이에요. 또 피마자유는 이 항염증 성분으로 림프순환을 개선을 하고 얼굴의 붓기를 줄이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림프순환이 원활해지면 이 얼굴이 더 갸름하게 보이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요.
원장님 얘기 들었을 때나 영상들을 찾아봤는데 피부뿐만 아니라 머리카락, 속눈썹에도 이렇게 좋다고 하는데 어떻게 또 좋은 건가요?
네. 피마자유는 모발과 모낭 건강을 개선하는 데 탁월하다고 하더라고요. 이유를 설명하자면은 첫 번째는 이 모발 성장을 촉진을 시키고 두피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어요. 피마자유에는 리시놀레산과 오메가9 지방산이 풍부해서 모발 뿌리에 영양을 공급해주게 되고, 이로 인해서 모낭을 자극하고 두피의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모발 성장을 촉진시킵니다. 또 추가로 항염 성분은 이 두피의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비듬을 줄이는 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피마자유는 속눈썹과 눈썹에 사용을 하면 모낭을 더 강화하게 되고 빠진 속눈썹의 재성장을 도와주고 또 속눈썹이 길고 건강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후기들도 아주 많아요. 피마자유의 깊은 보습 효과는 건조한 모발에 탁월해요. 항산화 성분이 이 모발을 보호하고 주변 환경 손상으로부터 막아주게 돼서 모발 손상과 윤기 개선에 아주 도움을 줍니다. 저희가 이렇게 외국의 자료나 영상들을 찾아보고 그걸 바탕으로 병원 직원들과도 좀 충분히 테스트를 해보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피마자유는 천연 제품이긴 한데 올바르게 사용해야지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이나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분들은 사용 전 반드시 테스트를 먼저 하고 사용을 해봐야지 안전할 것 같아요. 우선 이 실사용 전에 이 팔 안쪽 부분에 아주 소량만큼만 발라서 24시간 동안 관찰을 해보시고 이상이 없을 경우에 사용하시기를 권장을 드려볼게요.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미국에서는 널리 알려질 정도로 너무 다양하게 많은 분들이 쓰고 있는데, 사실 아직까지는 미국 식약청인 FDA에서 허가가 안 난 제품은 아닌데 유일하게 허가가 난 경우가 변비약에서 사용하는 걸로만 안정성이 입증이 되기는 했어요. 그래서 공식적으로 그렇게 뭐 피부에도 쓸 수 있다 아직까지 이런 건 없고 아직까지 민간요법 마냥 쓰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또 이 피마자유를 구매할 때는 반드시 100% 유기농 콜드 프레스 방식으로 추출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첨가물이 있는 혼합 오일은 피부 자극의 위험이 있을 수가 있어요. 테스트 중 발진이나 가려움, 붉음 이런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시고, 특히 눈가나 점막 같은 민감한 부위에 사용할 경우에는 반드시 소량만 사용하세요.
특히 눈에는 들어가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정식 의약품이 아니라고 자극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있을 수 있는데, 굉장히 유명하게 조회수가 많이 뜬 그 유튜브 중에 40대 여성분이 60일간 쓴 후기가 있어요. 그분 얘기를 보면 이 피마자유를 뭐 호호바 오일이랑 뭐 알로에랑 섞어서 써서 아침마다 루틴하게 쓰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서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서 쓰시면 충분히 안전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게 다양하게 계속 찾아보면은 임신 흉터가 있던 분이 그거 바르고 흉터가 싹 없어졌다, 이런 분들도 있고, 오늘은 얼굴 피부 쪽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했는데 전체적인 몸이 디톡스가 되면서 시력도 좋아지고 컨디션이 더 좋아졌다, 이런 다양한 후기들 찾아보면 정말 많아요. 그래서 피마자유는 여러 가지 의미에서 천연 보톡스뿐만 아니라 몸의 디톡스 역할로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서 꼭 오늘 추천해보고 싶었어요.
원장님 너무 좋은 효과가 많은 제품 같아서 저도 한번 꼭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도 한번 쓰면서 후에 또 리뷰해 볼 수 있는 기회 되면은 또 한번 리뷰해 볼게요. 네, 오늘 소개한 피마자유 활용법 어떠셨나요? 저도 예전에 처음 한번 공부해보고 너무 혹해가지고 오늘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직접 사용 한번 해보시고 변화를 느끼셨다면은 댓글로 경험 같이 공유해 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상 아름다움의 진심인 남자 성형천재 윤태경 원장이었습니다. 안녕.